레드썬 김영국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는 최면을 해보겠습니다. 최면이란 뭘까요? 최면이란 결국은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면 전문가가 최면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면을 받는 사람이 자기 생각을 바꿔보려고 애쓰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자, 물론 자기 생각을 바꾸려고 애를 써도 안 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 전문가가 어떤 에너지를 넣어준다든지 어떤 그걸 거들어 줄 수 있는 강력한 파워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최면 받는 사람의 이 사고를 통해서 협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많아야만 여러분이 큰 효과를 보는 것을 기대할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사고를 아무리 협조적으로 해서 효과를 보려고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전문가의 어떤 힘이나 파워 이런 것을 강력하게 지원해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일단 화면상으로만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직접 내가 기운을 전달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고를 자꾸 협조적으로 가지려고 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져줘야 됩니다. 자, 스마트폰은 우리 일생에서 없으면 안 되죠. 그럴 정도로 중요합니다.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됐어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 이런 유럽이라든지 이런 몇 개 선진국을 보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어린 아이들 경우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교육적인 효과 때문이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많이 하거나 TV만 너무 많이 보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이 수동적인 사람이 돼요. 능동적으로 뭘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가상적 공간에서만 움직이는 그런 생활에 익숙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마트폰이 좋은 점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걸 통제를 못하는 경우에, 내가 안 하고 싶을 때 이걸 딱 끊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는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피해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내가 통제할 수 있을 때 좋은 거예요. 내가 통제를 못한다. 그것은 이미 여러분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스마트폰의 노예가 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단 스마트폰의 장점을 이용하려고 하더라도 일단은 통제할 수 있어야 돼. 예, 내가 안 해야 될 때 딱 안 할 수 있는, 거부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예, 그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통제할 수 없다. 그건 이미 여러분이 노예가 됐다는 뜻이에요. 중독된 것이기 때문에 그건 절대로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것이 안 하고 싶을 때 안 할 수 있어야 돼요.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일단은 그 중독성에서 벗어나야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는 최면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눈을 감으세요. 자, 몸 전체 힘을 쭉 빼보세요. 자, 몸 전체 힘을 쭉 뺍니다. 편안해집니다. 자, 눈을 뜨세요. 자, 레드썬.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져. 눈이 감깁니다. 레드썬. 자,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양팔이 축 늘어졌습니다. 나른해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가슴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가슴이 편안합니다. 느긋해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배 아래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편안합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을 지나고 있습니다. 느긋해져요. 넉넉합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발바닥을 통과합니다. 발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끝에 머물러 있어요. 끊임없이 그 기운이 쏟아져 내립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나른해져요. 축 늘어집니다. 눈 주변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의 힘이 빠집니다. 안면 근육 전체가 밑으로 쭉 늘어졌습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나른해져요. 넉넉해집니다. 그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가슴과 배를 통과해서 엉덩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느긋해져요. 축 늘어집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양쪽 허벅지 지나서 무릎으로 흘러내립니다. 무릎 힘이 완전히 빠집니다. 축 늘어졌습니다. 그 느낌이 양쪽 종아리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양쪽 발바닥을 통과합니다. 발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느긋해져요. 넉넉해집니다. 여유로워져요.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머리 위에 머물러 있어. 머리 위에서 끊임없이 그 기운이 쏟아져 내립니다. 그 기운이 닿는 모든 세포나 기관들은 완전한 휴식 속에 잠기게 됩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느낌이 여러분의 가슴을 지나서 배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느긋하며 넉넉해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을 지납니다. 느긋해져 여러분의 발목을 지나서 발바닥을 통과합니다. 발가락 마디마디까지 편안하며 나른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 내가 10에서부터 0까지 세어 내려가면 완전한 휴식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맥을 탁 놔버리세요. 10, 9, 힘을 완전히 빼세요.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8, 아주 깊어집니다. 7, 아주 깊어집니다. 완전한 여유와 완전한 평화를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6, 5, 아주 깊어집니다. 4, 셋, 아주 깊어져요. 둘, 하나, 아주 깊어집니다. 0, 아주 깊어집니다. 크게 심호흡하세요. 온몸에 맥을 탁 놔버리세요. 느긋해집니다. 넉넉해져요. 자, 이제 머릿속으로 스마트폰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안 할 땐 확실히 안 할 수 있고 또 이용할 때는 잠깐 이용하는 그런 이상적인 사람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자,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를 떠올리세요.
자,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하게 통제하는 사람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떠올립니다. 그 사람의 걸음걸이를 상상합니다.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하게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사람 모습을 떠올리세요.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를 떠올리세요. 그 사람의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누워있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활동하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자, 이제 그 사람 앞에 서보세요. 고개를 움직입니다. 따라 움직여요. 오른팔을 들어보세요. 왼팔을 들어요. 왼팔을 들어보세요. 오른팔을 듭니다. 그 사람은 바로 거울 속에 비춰진 여러분 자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거울을 통해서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하게 통제하는 모습을 바라보세요. 아주 단호하게 스마트폰 사용을 통제하는 모습. 안 할 때 확실하게 사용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제 맑고 투명한 빛과 기운과 에너지가 쏟아져 내립니다. 이제 스마트폰 사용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버립니다. 맑고 투명한 빛과 기운과 에너지가 여러분을 향해서 강력하게 쏟아져 내립니다. 이제 스마트폰 사용이 싫어져요. 스마트폰 사용이 귀찮아집니다. 그 게임이 아주 싫어져. 환멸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스마트폰이 싫어져. 환멸감이 느껴져요. 확실하게 통제할 수 있어요. 맑고 투명한 빛과 기운과 에너지가 여러분을 향해서 강력하게 쏟아져 내립니다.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하게 통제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자, 여러분이 스마트폰 사용을 확실하게 통제할 수 있게 된 채 천천히 깨어나는 거예요. 하나, 둘, 확실하게 통제합니다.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자, 그 어떤 것이라도 통제할 수 없다면 그건 이미 노예가 된 거예요. 네, 그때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가치가 없는 노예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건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오늘 스마트폰 통제하는 최면 같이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드 선!